어차피 이 집, 우리 거잖아요. 며느리의 그 한마디에 나는 평생을 바친 삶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삼십 년을 시장 좌판에서 손이 트고 발이 얼어도 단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자식만 잘 되면 된다는 그 생각 하나로 말입니다. 하지만 아들이 결혼하자 내가 평생 지킨 그 집에서 나는 손님도 아닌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며느리는 몰랐습니다. 이 집 명의가 아직 내 이름이라는 것을. 아들도 몰랐습니다. 내가 이미 변호사를 만났다는 것을. 며칠 뒤 집 앞에 부동산 중개인과 법무사가 나타났을 때 며느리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집은 오늘부로 매각됐습니다. 그날 나는 방이 아닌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어머니의 슬프지만 통쾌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평생을 자식 위해 희생했지만 결국 냉대받고 쫓겨날 뻔했던 한 어머니가 어떻게 자신의 존엄을 되찾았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 박순덕. 올해 일흔입니다. 돌이켜보면 내 인생은 온통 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스물둘에 시집와서 남편 사업비 갚느라 십 년을 허덕였습니다. 새벽 네 시면 일어나 시장 좌판을 펼쳤고 밤 열 시가 넘어서야 집에 돌아왔습니다. 겨울이면 손이 트고 발이 얼었지만 장갑 하나 제대로 된 것을 사 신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돈이면 아이들 과자라도 하나 더 사줄 수 있었으니까요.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십 대 중반 심장마비였습니다. 과로였습니다. 빚을 갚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하다가 쓰러진 것입니다. 장례식장에서 눈물도 제대로 흘리지 못했습니다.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 민수와 중학생 딸 은희를 앞에 두고 나는 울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니 통장에는 십만 원도 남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괜찮아. 우리 민수, 은희만 잘 크면 돼. 나는 아이들 앞에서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어떻게 이 아이들을 키울까? 어떻게 먹이고 가르칠까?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나는 더 악착같이 일했습니다. 시장 좌판은 물론이고 낮에는 식당 설거지, 밤에는 아파트 계단 청소까지 했습니다. 손은 세제와 물때로 피부가 갈라지고 허리는 구부정하게 휘었습니다. 거울을 보면 사십 대 여자가 아니라 육십 노인 같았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아이들만 잘 자라주면 됐습니다.
은희는 착했습니다. 엄마, 나는 대학 안 가도 돼. 빨리 취직해서 엄마 도와줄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딸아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 너는 꼭 대학 가야 해. 엄마는 괜찮아. 은희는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을 나왔고 졸업 후 바로 대기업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발령받아 떠났습니다. 엄마, 서울 오면 편하게 살 수 있어. 내가 모시고 살게. 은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넌 내 인생 살아야지. 엄마는 민수 있으니까 괜찮아. 아들 민수는 그때 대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민수는 공부를 잘하지는 못했지만 착한 아이였습니다. 나를 도와 시장 일도 거들고 틈틈이 아르바이트도 했습니다. 엄마, 나 졸업하면 취직해서 엄마 모실게. 엄마 이제 일 그만하고 쉬어. 민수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 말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평생을 혼자 버텨온 세월 속에서 아들의 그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민수는 졸업 후 중소기업에 취직했습니다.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매달 오십만 원씩 생활비를 내게 주었습니다. 나는 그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았습니다. 민수가 결혼할 때 보태주려고요. 그리고 마침내 민수가 결혼을 한다고 했습니다. 엄마, 나 결혼할 사람 생겼어. 다음 주에 데려올게. 서른 살이 된 민수가 수줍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무 기뻤습니다. 드디어 우리 아들도 가정을 꾸리는구나. 평생을 기다린 이 순간이구나. 그래, 그래. 어떤 아가씨인데? 예쁘니? 착하니? 나는 아이처럼 들떠서 물었습니다. 민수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엄마가 보면 마음에 들어 하실 거야. 예쁘고 똑똑하고 착해. 일주일 뒤 민수는 여자친구 지연을 데리고 왔습니다. 지연은 정말 예뻤습니다. 키도 크고 옷도 세련되게 입었습니다. 대학도 좋은 곳을 나왔고 직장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저 김지연이라고 해요. 지연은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나는 그 모습이 너무 기특했습니다. 그래, 그래. 우리 민수가 좋은 사람 만났네. 잘 부탁한다. 나는 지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날 저녁 나는 며칠 전부터 준비한 음식을 내왔습니다. 갈비찜, 잡채, 전, 나물. 민수가 좋아하는 것, 또 예비 며느리가 좋아할 만한 것들로 가득 차린 상이었습니다.
어머님, 이렇게까지 준비하시면 어떡해요? 고생 많으셨어요. 지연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손을 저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야 뭐. 앞으로 자주 와서 맛있는 것 많이 먹어야지. 그날 밤 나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민수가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한다니. 이제 나도 며느리 얻고 손주도 보겠구나. 평생을 고생했지만 이제는 좋은 일만 남았구나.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때는요. 민수와 지연의 결혼식은 소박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모아둔 돈을 모두 털어 결혼 비용을 보탰습니다. 집도 내놓았습니다. 신혼부부가 따로 살 형편이 안 되니 함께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님, 저희랑 같이 사시는 거 괜찮으세요? 불편하실 텐데. 지연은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나는 눈치챘습니다. 사실은 우리 집에서 살고 싶어 한다는 것을요. 우리 집은 작지만 위치가 좋았습니다. 역세권이었고 학군도 괜찮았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어렵게 장만한 집이었습니다. 시세로는 삼억은 될 것 같았습니다. 괜찮지, 괜찮지. 같이 사는 게 당연하지. 가족인데. 나는 흔쾌히 답했습니다. 결혼식 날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어머니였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예쁜 며느리, 턱시도를 입고 환하게 웃는 아들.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요? 엄마 평생 고생하셨어요. 이제 저희가 모실게요. 민수는 식장에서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 이제 다 됐구나. 이제 편하게 살 수 있겠구나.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온 다음 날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어머님, 저희 방 좀 넓게 써도 될까요? 짐이 많아서요. 지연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래. 큰 방 쓰렴. 나는 작은 방에서 살게. 나는 안방을 내주고 작은 방으로 옮겼습니다. 옷장 하나 침대 하나 들어가면 꽉 차는 방이었지만 괜찮았습니다. 젊은 부부가 넓은 방을 써야 하니까요. 며칠 뒤 지연이 또 말했습니다. 어머님, 거실에 있는 이 장식장이랑 소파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새 걸로 바꾸면 안 될까요? 제가 돈 낼게요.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장식장과 소파는 남편이 살아있을 때 함께 고른 것이었습니다. 오래됐지만 내게는 추억이 깃든 물건이었습니다. 글쎄, 아직 쓸만한데. 어머님, 낡은 거 쓰시면 손님 들어오면 창피하잖아요. 새 걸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연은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에는 강요가 섞여 있었습니다. 결국 장식장과 소파는 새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내 추억은 중고품 센터로 팔려나갔습니다.
그 다음은 부엌이었습니다. 어머님, 요즘은 젊은 사람들 입맛이 다르잖아요. 제가 요리 좀 해도 될까요? 지연이 부엌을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평생을 부엌에서 살았습니다. 시장에서 일하고 돌아오면 부엌에서 밥을 하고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부엌은 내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연은 조금씩 나를 밀어냈습니다. 어머님이 하신 음식은 좀 짜고 기름져요. 민수 건강 생각하면 싱겁게 먹어야 하는데. 어머님, 이 냄비 좀 낡은 것 같은데 새 걸로 바꿀게요. 어머님, 부엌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제가 다시 정리할게요. 하나씩 하나씩 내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나는 점점 부엌에 들어가기가 불편해졌습니다. 내 집 부엌인데 마치 남의 집 부엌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지연이 말했습니다. 어머님, 나이도 있으신데 이제 좀 쉬셔야죠. 부엌 일은 제가 할게요. 어머님은 편히 계세요. 그 말은 부드러웠지만 분명한 선언이었습니다. 부엌에서 나가세요. 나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부엌 일을 하겠다는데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거실도 안방도 심지어 베란다까지 지연의 영역이 되어갔습니다. 어머님, 베란다에 빨래 널면 보기 안 좋으니까 건조기 쓰는 게 어때요? 어머님, 거실에서 티비 보실 때 소리 좀 줄여주세요. 민수가 피곤해서 일찍 자거든요. 어머님, 친구들이 저녁에 올 건데 불편하시겠지만 방에 좀 계셔주시겠어요? 하나씩 하나씩 나는 방 안으로 밀려났습니다. 내 집이었는데 어느새 나는 손님도 아닌 짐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어땠을까요? 나는 아들에게 기대를 걸었습니다. 민수가 뭐라도 말해주겠지. 엄마를 보호해주겠지. 하지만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민수야, 엄마가 요즘 집에서 좀 불편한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을 때 민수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엄마, 지연이가 집안일 하겠다는데 좋은 거 아니에요? 엄마도 이제 쉬셔야죠. 그게 아니라. 엄마, 요즘 회사 일이 많아서 피곤해요. 나중에 얘기해요. 민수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제 아들도 내 편이 아니구나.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이 집에서 나는 더 이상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평생을 일궈온 이 집에서 나는 이제 방 하나를 얻어 사는 신세가 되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왔습니다. 나는 예전부터 관절염이 있었습니다. 평생을 시장 좌판에서 쪼그리고 앉아 일하다 보니 무릎과 허리가 안 좋았습니다. 겨울만 되면 특히 심했습니다. 무릎이 시리고 쑤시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었습니다. 민수야, 엄마 병원 좀 가야 할 것 같아.
요즘 무릎이 너무 아파서. 어느 날 저녁 나는 용기를 내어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민수는 티비를 보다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병원요? 지금요? 응, 겨울만 되면 관절염이 심해져서. 병원비 좀 보태줄 수 있을까? 내 통장에는 돈이 거의 없었습니다. 민수 결혼할 때 다 썼고 요즘은 생활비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매달 오십만 원씩 주던 생활비는 결혼 후 뚝 끊겼습니다. 민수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엄마, 요즘 형편이 안 좋아요. 지연이 임신했는데 산부인과비도 나가고. 뭐? 지연이가 임신했어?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도 나한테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아, 아직 초기라서. 나중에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민수는 당황한 듯 말했습니다. 그때 지연이 거실로 나왔습니다. 어머님, 들으셨어요? 저 임신했어요. 아직 두 달밖에 안 됐지만요. 지연은 배를 쓰다듬으며 웃었습니다. 나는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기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그래, 축하한다. 몸조리 잘해야 해. 네, 어머님. 그래서 말인데요. 요즘 입덧이 심해서 집안일을 못하겠어요. 어머님이 좀 도와주셔야 할 것 같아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래. 내가 할게. 그날부터 나는 다시 집안일을 도맡았습니다. 청소, 빨래, 요리. 며느리는 임신했다는 이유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 병원비 이야기는 흐지부지 넘어갔습니다. 관절염은 점점 심해졌지만 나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나는 부엌에서 지연과 민수가 나누는 대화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여보, 어머님 생활비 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지연의 목소리였습니다. 생활비? 지금 우리도 빠듯한데 무슨 생활비를. 아니, 어머님 돈이 없으시잖아요. 병원도 가셔야 하는데. 엄마는 괜찮아. 원래 참는 스타일이야. 민수의 무심한 대답에 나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래도 그렇지. 아, 그리고 여보. 이 집 명의가 아직 어머님이시죠? 지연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응, 아직 명의 이전 안 했어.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문제 생기면 복잡해지잖아요. 무슨 문제? 모르잖아요. 어머님이 나이도 있으시고 혹시라도 무슨 일 생기면 상속 문제로 복잡해질 수 있으니까. 나는 숨이 막혔습니다. 혹시라도 무슨 일 생기면이라는 말은 내가 죽으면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건 그렇긴 한데 엄마한테 어떻게 말해? 그냥 절세 목적으로 명의 이전하는 게 좋다고 하면 되죠. 어차피 이 집, 나중에는 우리 거잖아요. 어차피 이 집, 우리 거잖아요. 그 한마디가 내 가슴을 찔렀습니다. 나는 조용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평생을 헌신했는데 결국 나는 집까지 빼앗기는구나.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며느리는 내가 죽기를 기다리는구나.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으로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손이 트도록 일하던 시장 좌판, 허리가 휘도록 닦던 계단, 밤늦게까지 이어지던 설거지. 그 모든 것이 무엇을 위해서였을까요? 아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아들이 굶지 않게, 아들이 좋은 교육을 받게, 아들이 행복하게. 하지만 그 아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며느리 편에 서서 어머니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날 밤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소리내어 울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옆방에서 들을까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입을 막고 목이 메도록 울었습니다. 이렇게 살 바엔 차라리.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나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보았습니다. 주름진 얼굴, 희끗희끗한 머리, 굽은 허리. 하지만 그 속에는 아직 살아있는 내가 있었습니다. 아니야. 나는 아직 죽지 않았어. 포기할 수 없어. 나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고. 며느리는 몰랐습니다. 이 집 명의가 아직 내 이름이라는 것을. 아들도 몰랐습니다. 내가 이미 변호사를 만나기로 했다는 것을. 다음 날 나는 집 근처 법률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어르신, 어떻게 오셨어요? 젊은 변호사가 친절하게 물었습니다. 집 명의 이전 관련해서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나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아, 자녀분께 증여하시려고요? 아니요. 팔려고요. 변호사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팔려고요? 지금 사시는 집을요? 네. 가능한가요? 물론 가능하죠. 본인 명의 집이시면. 나는 등기부등본을 꺼냈습니다. 집은 분명히 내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녀분들은 아시나요? 아직 모릅니다. 그리고 알릴 필요도 없죠. 제 집이니까요. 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변호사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평생을 짐처럼 살았는데 이제야 뭔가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이 기뻤습니다. 며느리는 여전히 거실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어디 갔다 오세요? 응, 그냥 산책. 나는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서울로 올라가는 기차 안. 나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이 낯설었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은희였습니다. 엄마, 언제 도착하세요? 한 시간 후쯤. 제가 역에 나가 있을게요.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저희랑 편하게 사셔요. 은희의 목소리에는 눈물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래, 고맙다. 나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은희는 결혼 후에도 매달 생활비를 보내줬습니다. 민수가 끊은 후에도 은희는 꾸준히 돈을 보냈습니다. 내가 거절해도 계속 보냈습니다. 엄마, 민수 오빠 때문에 속상하시죠? 응. 오빠가 정신 차리면 다시 연락하실 거예요. 지금은 시간이 필요해요. 그럴까? 네. 오빠도 엄마 사랑하는 거 저는 알아요. 지금은 며느리한테 휘둘리는 것뿐이에요. 은희는 오빠를 감싸줬습니다. 착한 아이입니다. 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을까봐 더 신경 써서 키웠는데 오히려 은희가 나를 더 챙겨주고 있습니다. 엄마, 서울 오면 좋은 병원 가요. 관절염 치료받으셔야 해요. 그래야겠지. 그리고 엄마, 제 친구 어머님이 노인정에서 봉사활동하시는데 거기 가면 좋은 분들 많대요. 엄마도 친구 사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 들어 무슨 친구를. 아니에요. 엄마 아직 젊으세요. 이제 엄마 인생 사세요. 은희의 말에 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이제 내 인생을 살아보자. 집 한 돈 삼억 이천만 원 중에서 일억은 은희에게 줬습니다. 엄마, 왜 이렇게 큰 돈을? 너 결혼할 때 제대로 못 해줬잖아. 이거라도 받아라. 엄마. 그리고 나머지는 내가 쓸 거야. 이제 내 인생 살아보게. 나는 평생 모은 돈을 자식들에게 다 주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내 노후, 내 행복을 위해 쓸 겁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은희와 사위가 나와 있었습니다. 어머님, 어서 오세요. 사위가 환하게 웃으며 내 가방을 들어줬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 이제 저희 집이 어머님 집이에요. 편하게 계세요. 은희네 집은 작지만 아늑했습니다. 엄마, 이 방 쓰세요. 햇볕도 잘 들고 좋아요. 은희가 준비해둔 방은 깨끗했습니다. 새 침대, 새 옷장, 심지어 화분까지 놓여 있었습니다. 은희야. 엄마, 평생 고생만 하셨잖아요. 이제 좀 편하게 사세요. 은희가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나는 그날 밤 오랜만에 편히 잤습니다. 다음 날부터 새로운 일상이 시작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은희가 이미 아침을 차려놓았습니다. 어머님, 아침 드세요. 내가 할 텐데. 아니에요. 어머님은 쉬세요. 저희가 할게요. 은희와 사위는 나를 진짜 손님처럼 대했습니다. 아니, 손님보다 더 소중하게. 병원에도 갔습니다. 관절염이 꽤 심하시네요. 그동안 많이 무리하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엑스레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평생 시장에서 일했거든요. 아이고, 고생하셨겠어요. 치료받으시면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물리치료도 받고 약도 받았습니다. 은희가 모든 병원비를 냈습니다. 엄마, 이제 건강부터 챙기세요. 오래오래 저희랑 사셔야죠. 한 달쯤 지났을 때 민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응. 엄마, 저 지연이랑 이혼했어요. 뭐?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연이가 집 없어지니까 태도가 확 바뀌더라고요. 저한테 막 화내고 결국 이혼하자고 했어요. 엄마, 제가 바보였어요. 엄마 말씀이 맞았어요. 민수는 울먹였습니다. 엄마, 다시 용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민수야. 네, 엄마. 엄마는 너를 용서해. 하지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 엄마. 너는 이제 어른이야. 혼자 서야 해. 엄마 없이도. 네. 그리고 이혼했다고 엄마한테 기대지 마. 너 혼자 해결해. 알겠습니다. 하지만 너는 여전히 내 아들이야. 정말 힘들 때는 연락해. 밥은 사줄게. 엄마. 감사합니다. 전화를 끊고 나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마음이 아팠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민수는 이제 배워야 합니다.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는 것을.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된다는 것을. 지금 은희네 집 거실에는 웃음소리가 가득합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하고 달려오고 사위는 어머님, 이거 드셔보세요 하며 과일을 깎아줍니다. 은희는 매일 엄마, 오늘 뭐 하고 싶으세요? 물어봅니다. 나는 노인정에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친구들도 사귀었습니다. 순덕씨, 우리 다음 주에 등산 가요. 순덕씨, 오늘 점심은 내가 살게. 평생을 일만 하다가 이제야 친구를 사귀고 취미를 즐기고 웃습니다. 어느 날 노인정 친구 하나가 물었습니다. 순덕씨, 집도 팔고 아들이랑도 사이가 안 좋다며 후회 안 해요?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전혀. 왜요? 그날 내가 집을 판 건 집을 잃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내 인생을 되찾기 위해서였거든요. 인생을요? 네. 평생을 남을 위해 살았어요. 남편 위해, 자식 위해. 하지만 그날 나는 나를 위해 선택했어요. 그리고 지금 행복해요. 친구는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순덕 씨, 당신 정말 멋져요. 나는 웃었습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평생을 살면서 가장 행복한 웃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부모의 희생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걸 용서하고 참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 자신을 지키는 일이고 때로는 상대방을 가르치는 일이기도 합니다. 순덕 씨는 집을 잃었지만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희생만 하고 계신가요? 당신의 행복은 소중합니다. 당신의 인생도 귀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각색한 픽션입니다. 등장하는 인물, 단체, 사건 등은 모두 허구이며 실제와 무관합니다.